가죽공예가 처음인 사람은 가죽공예를 배우기 위해 용기를 내어 공방을 찾아 상담을 가지만 막상 무엇을 묻고 무엇을 살펴보아야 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개 공방에 진열해 놓은 가방이나 소품들을 보거나 수강료나 수강 날짜 등을 묻고 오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그리고 몇 달을 다니다가 여러 불편한 마음이 생기면 어, 여기는 좀 아니구나 생각하며 다른 공방으로 옮기던가 그냥 가죽공예를 그만두기도 합니다. 처음부터 나와 잘 맞는 좋은 공방을 갔더라면 시간 낭비도 하지 않고 마음고생도 없이 즐겁게 했을 텐데 후회하면서. 오늘 영상은 좋은 가죽 공방을 선택하기 위해 확인해야 하는 것들, 다시 말해 좋은 공방 선택의 꿀팁을 말해보려 합니다. 현재 공방을 다니고 있지만 마음이 편하지 않거나 공방을 다니기 위해 상담을 가려는 분들은 오늘 영상이 공방 선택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시작해 볼게요. 좋은 가죽 공방을 선택하기 위해 상담 시 확인해 보아야 할 것 첫 번째는 제대로 패턴을 가르치는 곳인가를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패턴을 만들 줄 알아야 내가 만들고 싶은 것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 형태의 기본 패턴들을 배우고 패턴을 스스로 만들어 보는 패턴 수업이 진행되는가에 대한 질문과 확인을 해야 합니다. 패턴을 그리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테지만 대개는 정확한 패턴을 만들기 위해 중심과 대칭을 잡기 쉬운 십자 패턴의 방법으로 패턴을 만듭니다. 그런데 요즘은 손으로 패턴을 그리는 대신에 캐드나 일러스트로 십자 패턴보다 더 정확하고 빠르고 쉽고 간단하게 패턴을 만들기도 합니다. 십자 패턴으로 만드는 것도 나쁘지는 않지만 캐드나 일러스트를 사용해 패턴을 그려본다면 신세계를 맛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캐드나 일러스트로 패턴을 제작해서 수업하는 것에 대한 오해 중에는 패턴을 만들지 않고 만들어진 패턴을 프린트해서 그것으로 수업을 한다는 것으로 잘못 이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은 공방장이 패턴 수업을 하지 않는 혹은 패턴 수업을 못하는 경우의 얘기이고, 캐드나 일러스트로 패턴을 만든다는 것은 패턴 수업을 한 후에 손으로 십자 패턴을 그리는 대신 컴퓨터를 사용해 만들어 출력한다는 것으로 오히려 손으로 그릴 때보다 장점이 너무 많기 때문에 굳이 손 패턴을 고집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손바느질을 하는 가죽공예에 캐드가 맞지 않는다 또는 사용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상한 소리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것은 정말 이상한 소리입니다. 컴퓨터를 이용한 패턴 제작의 장점 중 또 한 가지는 만든 패턴을 프린트해서 종이로 과제작을 한 다음 실제 느낌을 보고 사이즈를 조정하는 과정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작품이 만들어졌을 때 좀 더 원하는 결과물을 낼 수 있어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어찌되었건 좋은 가죽 공방을 선택하기 위해서 상담 시 확인해 보아야 될 첫 번째는 패턴 수업 여부인데, 그것을 확인해보고 이왕이면 캐드나 일러스트로 수업할 수 있는 공방이라면 더 좋습니다. 두 번째는 필요한 시설과 도구가 갖추어진 곳인가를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가죽공예에는 여러 도구들이 사용되어지는데 공방의 여러 시설과 적절한 도구들을 잘 갖추고 수강생들에게 사용법을 가르치고 익힐 수 있도록 하는가를 물어보아야 합니다. 간혹 부분 피알기나 블박기 등 처음 가죽공예를 시작하는 사람이 선뜻 구입하기 어려운 기계를 비치만 해놓고 여러 이유로 수강생은 사용 못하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수강생의 자유로운 이용 여부도 문의해보고 또 아예 그러한 기계 등이 없는 곳이라면 특히 피알기는 있는 곳으로 가시길 권합니다. 부분 피알기 없이도 작품들을 만들 수는 있지만 만들 수 있는 방법의 폭들이 작아지고 퀄리티도 떨어집니다. 집에서 작업할 때는 피알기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아쉬운 대로 작업하면서 언젠가는 피알기를 사리라를 다짐하지만 굳이 공방에서 피알기 없이 작업할 이유가 없습니다. 피알기는 가죽공예에 꼭 필요한 기계입니다. 세 번째는 수강료와 재료비입니다. 처음 가죽공예를 시작하면 재료비에 대한 것이 가늠이 잘 되지 않습니다. 수강료는 처음부터 얼마라는 것이 명시되어 있어 크게 문제될 것이 없지만 수업을 진행하면서 들어가는 재료비는 상담 시 꼭 잘 확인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수강료에 포함되어 공방에서 제공하는 재료가 있는지, 있다면 어디까지인지, 없다면 재료 구입은 내가 시장에서 스스로 구입하는 것인지, 아니면 공방을 통해 재료비를 내고 구입하는 것인지, 호구가 되지 않으려면 굉장히 디테일하고 정확하게 확인하고 물어야 합니다. 시장이 멀리 있어서 직접 나가기가 어렵지 않을까 걱정할 필요도 문제될 것도 없는 것이 요즘은 인터넷으로 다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공방을 통해서 더 높은 값을 지불하며 재료를 구입할 이유가 없습니다. 수강을 하는 공방은 수강생을 가르치는 곳이지 수강생을 대상으로 가죽 장사를 하는 곳이 아니니까요. 오히려 좋은 공방이라면 좋은 구입처와 사이트를 소개해주며 적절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줄 것입니다. 또한 공방장이 시장에 가게 될 때 필요한 것들을 대신 사다 주기도 할 것입니다. 가죽공예를 하며 시장에 나가서 직접 필요한 가죽과 재료들을 구입하는 것도 가죽공예의 재미 중에 하나입니다. 막연히 가죽이 비쌀 거라는 마음으로 시장에 가는 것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시장에 가보면 의외로 질 좋은 세일 가죽도 많습니다. 그리고 시장 투어는 재미있습니다. 제가 경험한 공방 중에 수강생 입장에서 제일 합리적이었던 곳은 수업 중에 만드는 작품에 들어가는 보강재 등은 그냥 제공받고 내가 쓸 가죽과 부속, 실 등 재료 등은 직접 구입해서 사용하는 곳이었습니다. 최악은 새로운 작품을 할 때마다 공방이 심하게 고가의 재료비를 지불하고 저가의 재료를 제공받는 곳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공방장의 실력과 인성입니다. 사실 공방의 선택에서 공방장이 실력과 인성을 갖추고 있다면 모든 것들을 다 덮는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앞에 열거한 패턴 수업도 시설도 수강료와 재료비도 실력과 인성을 갖춘 공방장이라면 다 제대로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실력과 인성은 상담 시에 한눈에 알아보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몇 달간 다니다 보면 알 수 있겠지만 그러다 보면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대부분 인터넷에 정보를 검색해보고 블로그 글들을 읽어보고 하는데 공방장 스스로가 홍보를 위해 작성한 블로그 글들만으로는 사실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실력은 가죽공예를 몇 년간 했다는 기간과 꼭 비례하지도 않습니다. 십 년을 했어도 별로인 스승에게 배운 대로 그 방법만 고수하고 발전을 위해 노력하지 않았다면 별로일 테고, 똑같이 십 년을 했어도 좋은 스승에게 잘 배우고 또 발전을 위해 계속 끊임없이 노력하고 연구했다면 실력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거기에 그 실력의 내공들을 수강생에게 아낌없이 친절히 가르칠 수 있는 인성을 가진 공방장이라면 최고일 것입니다. 실력과 인성은 결국 수강을 하면서 알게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강을 하는 도중에 이 두 가지가 아니라고 생각되면 과감히 다니던 곳을 정리하고 더 좋은 곳을 찾기를 권합니다. 숨겨진 보석 같은 좋은 공방들은 찾다 보면 분명히 있으니까요. 이상으로 좋은 가죽 공방을 선택하기 위해 확인해야 하는 사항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본인과 잘 맞는 좋은 공방을 만난다면 가죽공예가 한층 더 즐겁고 실력도 나날이 올라가리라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